작품에서 지금 자꾸 사랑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짝 모린을 좋아했다가, 그쵸, 누구죠?
저한테 뺏겼죠.
네, 마크예요. 우리 마크, 우리 우리 두원이.
엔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, 저는 사실 지금 외국 연출이 와 있어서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겠지만 여섯 시까지 연습을 저희가 보통 했는데 열 시까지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
어, 너 연습, 연습 열심히 하는 거 아까 다 들었어.
어, <laughs> 아, 그 정도로.
이천이십삼 년 렌트의 네, 아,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요. 또 많은 분이, 많은 분들이 오신 만큼 우리가 또 안전에 유의해야 되겠죠, 여러분들. 그래서 난간에 계신 분들은 특별히 더 조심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난간을 민다든지, 예, 흔든다든지, 기댄다든지 그러시면 우리가 서로 곤란하니까. 아니, 지금 제가 무슨 말만 하면 너무 세상에 소리를 잘 질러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기쁜 마음에 메가박스 영화관 드리겠어요. 지금 제가 메가박스 영화권을 하나 드렸거든요. 이렇게 또 호응을 잘 해주시고 말씀도 잘 들어주시면 제가 또 하나 또 드릴지도 모르니까. 어, 목 아껴, 목 아껴, 목 아껴. 자, 여러분들, 어, 제가 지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, 장면들을 보여줄 우리 배우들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. 우리 조권 씨, 윤영열 씨, 임정모, 정나연, 김수현, 정다희, 백수연 다 나와주세요. 그래요. 우리 아까 인사 개별적으로 못했던 배우들이 있었죠. 우리 정모 씨도 아까 인사 못했지. 네. 그리고 우리 경희 씨.
네, 안녕하세요. Today for you, tomorrow for me 조건이에요.
그리고
예, 이번에 폴린 역으로 출연하게 된 윤형렬입니다.
이렇게 지금 뮤지컬 어, 렌트 이천이십삼 렌트의 전 배우들이 완전체로 모였기 때문에 저희가 사진 한번 찍고 네, 진행하겠습니다. 포토타임 가져볼게요. 배우들 나와주세요. 이렇게 또 많이 배려해 주셔서 저희가 함께 만날 수 있거든요. 우리 관계자분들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자, 이제 퀴즈 문제도 풀어봤고 얘기 나눠봤고.
추워 죽겠는데 마이크는 왜 이래? 제일 열받는 건 너야. 어떻게 알았니?
내가 제일 잘하지.
바로 탱고 머리. 탱고 머리. 너를 홀리는 악마의 춤 아리라라게 하고 속을 다 태워놓고
아니, 나한테 안 그래.
들었다 놨다 정신은 쏙 빼놔도 어느 틈에 또 빠져들어.
네 맘을 알 것 같아. 그 탱고.
탱고 머리. 분리할 땐 입술을 쭉 내밀고 웃기.
아, 전혀.
영혼 없이 키스할 때 알지?
정말 싫다. 길 보면 흥분됐니?
어, 말도 마. 그러니까 너 조심.
너 몰래 바람 핀 적은 미치겠네.
그게 너야.
진짜.
탱고는 어디서 배웠니?
프랑스 대사딸한테 개인 레슨 받았어. 넌?
월가 주인님 수양딸한테 단체 레슨 받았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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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름.
좀 웃어봐. 넌 내가 찍었어. 아니 네가 제일 좋아해. 그런 거 즐기잖아 베이비. 이리 와. 시간 말고 이렇게 더 드러내. 우리 내거 베이비. 이게 바로 나야. 내 모습 이대로 받아들여. 아닐 거야. 나 때문에 아직 나의 준다면 누가 있겠지. 이제 난 너하고 달라. 모든 세상이 계획해. 이랬다 저랬다 안해. 선을 정했으면 지켜야지. 대체 뭐가 불만.